수레바퀴 차박여행 석문 방조제 바지락 캐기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 부부는 석문 방조제로 바지락을 캐러 갑니다.
혹시 모르니까 얘 셀 수도 있으니까.
벌써 들어가신 분도 계시네? 들어가셨어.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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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응, 그래야 돼. 미역만 건져지네?
오늘은 물이 많이 빠지는 날이 아닙니다. 마이너스 물때에 와야 물이 많이 빠지고 갯벌이 드러나지만 바지락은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미역이 많구만.
물이 완전히 빠지지 않아 바지락 잡기가 쉽지 않네요.
마이너스 물때에 오시면 지금처럼 갯벌이 드러납니다. 진흙을 퍼서 선풍기망에 넣고 흔들면 바지락만 남습니다. 그러나 오늘은 물이 완전히 안 빠지는 날이라 물속도 안 보이고 진흙을 퍼담기도 힘드네요.
어? 호미를 잡았네. 호미를 잡았네.
물이 들어와 바지락을 15분 정도밖에 못 잡았습니다.
원래? 어우, 여기가 엄청 크네.
미역기 조금만 했어.
추워.
왜 자기 거를 보여달라고 하는데?
보려고. 한 15분 만에 15분 잡았나 우리?
아야.
<laughs> 얘 물었어?
응. 야, 나 너 싫어, 야. 그러면. 놓으라고, 놓으라고. 놓으라고. 놔.
아, 안 논대. 같이 가재.
놀래, 안 놀래.
축쟁이도 있을 거야.
왜 쟁이 없어. 다, 왜 나도, 아니, 개새끼는 어디서 나왔어, 또.
응? 개새끼가 있어? 어디?
새끼가 딱 여기 요 돌아다니지.
돌아다녀. 그거 살려줘.
또 어떻게 살릴 수가 없어. 이 사는 거는 입이 이렇게 다 서해갖고.
그러면
여기까지 가지고 난리야. 소라 새끼.
나도 그거 잡았는데.
여기 파니까 있더라.
<laughs> 나도 그거 하나 잡았는데.
파니까.
수레바퀴 차박여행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이야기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